안녕하세요. 반짝이는 알제이입니다. 오늘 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상품으로 소개해볼 제품은 바로 샤오미 체온계입니다. 일반 체온계는 아니고요. 비접촉 적외선 체온계입니다. 국내에서 중국 가성비 브랜드로 가장 유명한 샤오미 브랜드라서 믿을만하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후기들이 좋아서 구매해봤습니다. 비접촉식이라서 사람의 체온뿐만 아니라 물체의 온도나 공간의 온도까지 모두 측정 가능합니다. 제품 상세 소개와 사용법부터 일반 체온계, 온습도계와의 정확도 비교, 알리익스프레스 주문 정보, 마지막으로 장단점 사용 후기와 총평까지 놓치지 마세요. 자, 먼저 구성품과 스펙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패키지는 간단합니다. 이 체온계와 영어 설명서가 전부입니다. 이렇게 종이 상자에 고정된 상태로 배송이 왔었고, 박스가 찌그러지기는 했지만 손상 없이 잘 도착했습니다. 전원은 이렇게 본체 뒷면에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사이즈는 세로 십오 점 사 센티미터, 가로 사 센티미터, 높이는 삼 점 일 센티미터입니다. 색상도 흰색으로 깔끔하고 작고 가벼운 디자인입니다. 무게는 배터리 제외하고 육십사 그램밖에 안 됩니다. 일반 이런 브라운 체온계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사용 범위는 인체에 사용할 때는 삼십이에서 사십삼 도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물체의 표면 온도를 측정할 때는 영에서 육십 도까지, 그리고 공간의 온도를 측정할 때는 영에서 사십 도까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면 이 가운데에 측정한 온도가 나오고 이 위쪽에는 설정 모드가 나옵니다. 이게 전원 버튼 겸용 온도 측정 버튼입니다. 왼쪽 옆에는 모드 설정 버튼이 있고 이 오른쪽 옆에는 메모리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본인이 측정을 원하는 모드를 먼저 설정해 주세요. 모드는 세 가지입니다. 사람의 체온, 집 공간의 온도, 물체의 온도입니다. 체온을 측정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모드 버튼을 눌러서 사람에 맞춰주시고, 이 뒷부분에 이 까만 부분이 적외선 센서가 나오는 곳이니까 이 부분을 이마 중앙에 대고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마와의 거리는 삼 센티미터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측정하실 때 이마에 머리카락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이마를 깨끗하게 열어주시고요. 저는 일단 손의 표면에 대고 온도를 측정해 볼게요. 체온 측정이 완료되면 이렇게 진동과 함께 온도가 표시되는데 엘이디 알림창이 버튼 위에 있어서 가독성이 좋은 편입니다. 전원을 켜고 체온을 측정하는데 이 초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만약 측정 체온이 삼십팔 도를 넘어가면 경고로 진동이 세 번 온다고 합니다. 이 기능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집의 온도를 측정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모드를 눌러서 집에 맞춰주시고요. 허공에 그냥 한번 버튼을 눌러주세요. 바로 온도가 측정되죠? 물체의 측정 모드는 적당한 목욕물 온도를 측정하거나 요리하실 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마시기 좋은 미온수의 온도 측정도 가능합니다. 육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서는 이렇게 하이라고 표시가 뜹니다. 오차 범위는 크지 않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삼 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원을 끄실 때는 작동 없이 그냥 두시면 삼십 초 이내에 자동으로 꺼집니다. 한국 분들은 섭씨가 편하지만 외국에서는 화씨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화씨로 변경을 할 때는 이렇게 기기가 켜진 상태에서 이 모드 버튼을 이 초 정도 눌러주시면 에프 포라고 뜨고 온도 범위 설정으로 넘어가는데요. 이 상태에서 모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에프 파이브가 뜨면 이렇게 온도 설정인 섭씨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온도 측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화씨로 바뀌고요. 다시 모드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완료해주면 됩니다. 메모리는 총 삼십이 개까지 기록이 됩니다. 이렇게 메모리 버튼을 눌러서 차례대로 확인하시면 어떤 모드로 측정했던 온도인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이 기록들을 전부 지우고 싶을 때는 이렇게 메모리 버튼을 오 초 동안 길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초기화가 됩니다. 아무것도 없죠? 사용 시 주의점으로는 일단 이마가 물에 젖어 있거나 상처가 나 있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제가 물이 묻은 상태에서 직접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로우라고 나와버립니다. 아무래도 정확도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물이 묻은 상태에서 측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비접촉식 체온계이기 때문에 일반 체온계에 비해서 상황이나 조건에 따라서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 정확히 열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기 위해서는 평소 건강할 때 이 기기로 측정했을 때 나의 체온이 얼마인지 미리 알고 있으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성이 강한 기계 근처에서 사용하지 말라고 합니다. 전자레인지, 인덕션, 스마트폰 통화 중에도 기계 오작동을 일으킬 수 있으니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정확도 비교입니다. 제가 이렇게 일반 브라운 체온계와 온습도계를 준비해 봤습니다. 샤오미 체온계로 체온을 측정하면 삼십육 점 이 도가 나옵니다. 일반 브라운 체온계로 측정을 하면 삼십육 점 오 도가 나옵니다. 약 영 점 삼 도 정도 차이가 나네요. 오차범위 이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원래 브라운 체온계가 좀 높게 측정이 된다고 하니 큰 차이는 없다고 하지만 이게 열이 나는 환자들 체온에서 실제 영 점 삼 도 차이는 크잖아요. 그러니 평소 이 샤오미 체온계로 나의 기초 체온이 몇 도인지는 확실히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열이 나는지 안 나는지 정확히 알 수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샤오미 체온계는 보조수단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메인은 일단 이 브라운 체온계로 사용하고, 환자들이 밤에 잘 때 열이 나서 수시로 측정해봐야 할 때나 이럴 때 보조수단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공간의 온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실내 온도는 이십이 점 삼 도입니다. 샤오미로 측정을 해보면 이십이 점 이 도입니다. 영 점 일 도 낮게 나옵니다. 역시 오차범위 이내입니다. 여러 번 측정을 해도 이십이 점 이 도 일정한 값이 나옵니다. 자, 그럼 알리익스프레스 가격과 주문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월 이십일일 본가격 십오 점 사육 미국 달러였습니다. 무료 배송이 아니었고요. 배송비 일 점 영오 미국 달러 추가되었습니다. 최종 결제 금액 십육 점 오일 미국 달러, 한화 약 만 구천 원입니다. 다음은 배송 정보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standard shipping으로 배송 왔고요. 배송 조회가 가능했습니다. 판매자가 구월 이십삼일 발송해줬고 시월 팔일 수령했습니다. 주문부터 수령까지 총 십칠 일 걸렸습니다. 포장은 일반적인 방수 비닐에 뽁뽁이만 한번 감아줘서 왔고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오늘의 총평, 별 네 개 드립니다. 처음 제품을 구매할 때 비접촉식 체온계가 가격은 비싼데 성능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들었지만 샤오미라는 브랜드에 대한 궁금증과 한국에서 구매하는 비접촉식 체온계에 비해 아주 저렴한 가격에 끌려 직접 성능을 체험해보고자 구매했었습니다. 리뷰를 위해 약 두 달가량 제품을 평소에 자주 사용해봤었는데 가장 중요한 체온 측정 성능이 아주 괜찮았습니다. 브라운 체온계와 비교했을 때는 측정 부위, 각도, 거리에 따른 오차가 약간 있었지만 여러 번 측정해도 온도가 비교적 일정했습니다. 조작법도 아주 간단하고 피부에 직접 닿지 않아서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활용법도 다양하다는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체온계 자체 성능은 중국 제품은 싸구려라서 무조건 의심스럽다는 편견을 깰 정도로 충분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별 한 개를 뺀 이유는 아무래도 체온계라는 게 평소에 사용하기보다는 열이 있을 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마에 물수건을 올려놓아서 이마가 젖어 있을 경우가 많은데 물기가 있을 때는 정확한 측정이 불가하다는 단점 때문에 별 한 개 뺐습니다. 메인 체온계 외에 보조 체온계로 비접촉 체온계 구매 고려 중이셨다면 구매 추천드립니다. 구매하시는데 저의 오늘 동영상이 도움이 좀 되었을까요? 앞으로도 알리익스프레스의 숨은 보석들, 꿀템들, 구매 꿀팁의 지속적인 소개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